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된 이 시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 차세대 언박싱 리뷰 진행을 맡은 MC 한상현입니다. 요즘은 남성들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이 제모를 위해서 이 면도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성별을 떠나 제모를 위한 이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제품은 바로 따라란 면도기 살균기입니다. 사실 이 면도나 제모 관련 제품들은 이 면도기뿐만 아니라 뭐 shaving gel이나 폼, 클리너, 보관 케이스, 그리고 살균 세척 제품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리고 이렇게 수많은 제품들이 나온 이유는 우리 피부에 직접 닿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피부 자극을 덜 하기 위해서죠. PD님도 면도할 때 이 날면도기 쓰시나요 혹시?
저도 날면도기 쓰는데 항상 피부가 빨갛게 일어나고 피도 가끔 나고 그래서 뜨거운 물로 불려도 보고 뭐 shaving gel로 면도날도 뭐 수시로 교체해주는데 그게 달라지는 게 있더라고요.
아마 우리 PD님처럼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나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면도기 살균기, 링크라는 기업에서 출시한 UVC LED 자외선을 이용하여 살균을 해주는 휴대용 면도기 날 살균기 클리너입니다. 자, 따라란 따라란 따, 이야! UVC LED 라고 하면 이게 뭐지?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코인 노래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어떤 노래방에 가보면 우리 마이크잖아. Is your love? 요거 부르는 요 마이크를 충전하는 거치대 위쪽에 보면 파란 불빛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살균을 위한 UVC LED거든요. 그리고 자, 안을 한번 볼게요. 자, 요 C타입 충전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이 날 면도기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면도기 사이즈보다 살짝 큰 정도예요. 제가 그렇게 막 큰 손은 아닌데 이 정도. 아, 사이즈를 보시면 한 요 정도가 45, 65, 길이가 한 195mm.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요. 예. 120g이어서 이 휴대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상당히 가벼워요. 예. 근데 무거우면 어디 못 들고 다니잖아요. 아, 색상은 네이비. 이 네이비 한 가지 색상만 출시되었고 제품 구성은 설명서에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어디 가나 이 휴대용 제품은 이 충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충전이 편하게 되어 있냐? 자, C타입입니다. 야, C타입. 여기에 꽂으셔가지고 충전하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 구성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사실 이 제품을 정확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촬영 전에 이 제품을 미리 받아서 직접 사용을 해보고 왔는데, 일단은 면도기 날이 뭔가 뽀송뽀송하다고 해야 되나? 사실 대부분 면도기를 이 화장실 벽면이나 또는 칫솔통에 그냥 꽂고 이게 쓰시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물기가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세균이 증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건 당연하죠. 그리고 또 이게 물기 오래 있으면 면도기 날 또한 빠르게 부식의 염려가 있습니다. 저도 이 면도기 보관에 있어서는 사실 크게 막 신경을 안 쓰고 살았었는데 이번 제품을 받고 제가 사용해봤잖아요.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 일단 면도기 요거 사용하고 난 이후에 물기가 좀 많이 묻어 있잖아요. 요거를 최대한 최대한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 살균기를 상하단 폴더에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거를 딱 이렇게 꽂아놓고 닫아주시면 UVC LED를 통하여 이 자동으로 지금 살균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세균이 막 죽고 있는 거예요. 이 자동 살균은 기본적으로 22시간 간격으로 1회 3분 동안 살균을 하고 이 계속 넣어두고 열지 않았다면 총 5회에 걸쳐 이 작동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저도 면도기를 사용하면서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물건인데요. 클리닝 패드입니다. 클리닝 패드. 자, 요거 제가 사용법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우리 집에 있는 남자들, 야, shaving foam, 예, 요 shaving foam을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보시면은 이 하단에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자, 이거를 살짝 이렇게 해줘요. 자, 아래에서 위로 대략 한 5회 정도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5회 정도 밀어주시고 사용이 끝났다면 면도기도 흐르는 물에 세척해 주시고 이 패드도 흐르는 물에 세척해 주시고 다시 이 패드를 여기다가 장착해 주시면 끝납니다. 이 클리닝 패드는 이 면도날 사이의 이물질 제거와 이 면도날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용도입니다. 사실 우리가 면도를 하고 나서 바로 이 날을 물에다가 이렇게 씻잖아요. 근데 여러분, 씻는다고 해서 이물질이 다 빠져나가는 게 아니에요. 다시 면도날 보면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찜찜했었는데 이 클리닝 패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UVC 램프로 이 살균뿐만 아니라 이 클리닝 패드로 촥, 촥 관리까지 해주신다면 특히 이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에겐 더욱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링크에서 출시된 휴대용 면도기 날 살균기는 2세대 제품으로 이 소비자들의 다양한 피드백을 받아 이 많은 부분들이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보시면 살균 방식부터 충전 방식, 방수 방식, 그리고 다양한 크기의 면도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 호환성까지 개선한 제품입니다. 이 개인적으로 살균을 해주는 이 램프에 여러분 방수 기능이 또 탑재가 되어 있어서요. 혹시 물이 묻으면 아 이거 고장난 게 아닐까 걱정이 없어졌다는 점. 또한 이 환기를 위해서 이 살균기 케이스에 많은 통풍구가 있어 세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을 차단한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사실 휴대폰도 매일매일 충전하잖아요. 이 휴대용품은 정말 충전이 가장 예민한 부분인데 놀라지 마십시오. 이 완충은 30일가량 사용이 가능한 넉넉한 배터리가 마음에 아주 쏙 들었습니다. 뭐 살균, 세척, 보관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링크의 면도기 살균기. 오늘 면도기 살균기 언박싱을 하면서 요 간단한 리뷰도 해봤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이 제품은 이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의 메이커스페이스 전문 랩이라는 이 사업부서의 지원을 통해 제작된 제품으로 1세대 시제품을 거쳐 오늘 보여드린 제품이 바로 2세대 제품입니다. 지금 사실 이 촬영장에 소개해드린 면도기 살균기 제품을 개발하신 이 대표님이 좀 와 계시는데요. 이 대표님을 좀 앞으로 모셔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듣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우리 링크의 면도기 살균기 제품을 직접 개발하신 우리 대표님을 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본격적으로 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링크의 대표 정초균입니다. 저희 회사는 UV 살균기를 활용해서 다양한 제품을 개발, 제조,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뭐 이런 스마트폰 살균기, 이게 살균 기능을 갖춘 살균 기능 텀블러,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칫솔 살균기, 면도기 살균기 이렇게 있습니다.
살균기, 뭐 클리너 이런 것들을 좀 개발하고 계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업을 할 때는 여러 가지 미래 비전을 보고 하는데 개인 위생에 관련된 비즈니스 사업은 앞으로 계속 지속 성장할 거라 예상해서 이런 살균기 분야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예.
메이커 스페이스 전문 랩은 어떻게 좀 알게 되신 거예요, 대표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몰랐었습니다. 예, 잘 몰랐었는데 제품은 처음 제조하기 전에 그 시제품을 만듭니다.
네.
왜냐면 본격적 양산 전에 어떻게 혹시 뭐 잘못된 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그 비용들이 많이 들어요, 사실. 예. 근데 그런 게 시제품 제작할 때 어떤 지원 사업이 있나 찾아보다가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서 시제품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서 그걸 지원하게 돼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조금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나요?
시제품을 아예 만드는 걸 다 지원해줬기 때문에 초반에 대한 비용을 세이브시키 있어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예.
사실 뭐 초반에 이런 자금이 이렇게 많이 있진 않잖아요, 누구나. 그 시작을 열어줬네요, 우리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제품을 준비하거나 하시는 뭐 창업자분 아니면은 뭐 창업하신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미 너무나 지금 뭐 다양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정말 다양한 제품을 개발을 하시고 계시지만 앞으로도 더욱더 정말 반짝여서 사람들을 놀라게 할 제품들 많이 많이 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제가 응원할게요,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융기원에선 이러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을 위한 또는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이 있으니까요. 우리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차세대 언박싱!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